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이천십구 년 구월 이십육일 목요일 퇴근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중 무역협상 조기 타결이 가능하다라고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탄핵 뭐 얘기가 나오고 있는 와중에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뭐 어느 정도는 좀 엮여 있는 부분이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해보고, 증시는 좀 잠시 쉬어갈 수 있다라고 했는데 어, 생각보다 좀 강하게 쉬고 있습니다. 뭐 아직까지는 괜찮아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지만, 어, 아직까지는 뭐 양호하다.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확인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지수 같은 경우 전일 뭐 개장 초에는 소폭 이제 조정을 받았지만 뭐 금세 뭐 올라와서 플러스 전환이 됐습니다. 일단 이 부분을 말씀드리면은 미중 무역 협상이 제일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죠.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가 어, 조기 타결도 가능하다. 이 스몰 딜 얘기 가능성이 높겠죠. 근데 만약 이게 뭐 그냥 총, 총체적인 종합적인 합의다라고 하기에는 아직까지는 뭐 석연찮은 <laughs> 구석이 좀 많습니다. 근데 그렇게 되면 대박인 거고요. 어, 적어도 스몰 딜이라도 좀 괜찮게 나오면은 규모가 너무 이거는 딜이라고 할 수 없어 정도가 아닌 그 이상의 것 정도만 되면은 어, 그래도 의미가 있다, 유의미하다 정도의 의미만 부여해도 어, 유의미하다, 이 정도만 돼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부분은 뭐 지켜봐야겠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아니니까. 그래서 뭐 중국이라 뭐 농산물 사주고 하는 거 보면은 또 오가는 내용이 있으니까 저런 발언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기다려 보자고요. 그리고 이걸 정리해 드릴게요. 탄핵 이슈. 뭐 녹취록 공개한 다음에 이제 뭐 그 우크라이나 대통령 뭐 압박한 게 맞았네 어쩌네 이런 여론이 형성되고 있는데, 일단 이게 왜, 어, 뭐 탄핵 이슈가 나왔는지에 대해서 먼저 확인을 해볼게요. 일단 이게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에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랑 우크라이나 대통령 이제 볼로디미르 젤렌스키죠. 예, 통화에서 이제 조 바이든하고 우크라이나 사이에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음, 비리가 있었다. 이 부분에서 신, 수사를 좀 하자라는 압박이, 어, 압박이 진행됐다라고 해서 이 부분이 좀 문제가 된 겁니다. 녹-, 통화 녹취록 같은 경우에도 이 부분이 문제가 되는 건데, 이걸 가지고 음, 탄핵 얘기가 나오는데 이걸 어떻게 입수했죠, 민주당에서? 어. 어. 민주당에서 대통령과 한 나라의 대통령과 대통령이 통화한 녹취록을 어떻게 민주당에서 입수했는지, 어, 좀 의아하네요. 예. 일단 저는 이 부분이 좀 의아한 것 같고요.
자, 이게 왜 그러면은 무슨 비리 때문에 그런 거냐? 아, 이거를 조금 거슬러 올라가면은 조 바이든 부, 어, 이제 후보가 이제 전 부통령 시절이죠. 오바마 대정권 시절. 이때 이제 러시아 제재, 러시아 제재하는 것과 이제 우크라이나 쪽, 우크라이나가 이제 친러시아파 쪽하고 친서방파 쪽하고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어, 우리도 뭐 친중이냐 친일이냐 뭐 친미냐 뭐 나눠져 있잖아요. 어디랑 친할 거냐 이런 나눠져 있잖아요, 세력들이. 그런 것처럼 뭐 이념의 차이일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정치적인 뭐 입지의 차이일 수도 있으니까 어, 요 팩트만 가지고 얘기하자고요. 나눠져 있다. 근데 바이든이 이 친서방화 정책의 총괄자였어요. 어, 이게 한 이천십사 년경입니다. 이천십사 년경. 근데 이 당시에 바이든의 외아들 헌터 바이든이 전혀 연고가 없어요, 우크라이나랑. 어, 우크라이나랑 약간의 연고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이 정도면 거의 연고가 없다라고 할 정도인데 갑자기 우크라이나의 대형 에너지 기업인 어, 부리스마 홀딩스의 사외이사로 취임합니다. 어, 에너지 기업이라는 것부터가 이제 음, 아, 이거는 국가랑 연관이 되겠구나라는 어, 가능성을 좀 볼 수 있겠죠. 사외이사로 취, 취, 취임을 합니다. 근데 그 이제 이게 이천십사 년경이라고 했는데 그 다음엔 이천십오 년에 이 방금 말씀드린 부리스마라는 부리스마라는 에너지 기업이 조사를 받게 돼요. 돈 세탁이랑 횡령 혐의 쪽으로 해서 수사선상에 오르고, 음, 당연히 아들, 어, 헌터 바이든도 이제 수사선상에 같이 올라요. 그리고 이 당시 검찰총장이 이게, 이게 중요, 제가 아까 말씀드린 친러시아랑 어? 친서방이랑 이렇게 있다고 했죠. 서방파랑 이제 러시아파랑 이렇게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이 당시 검찰총장이 이제 친러시아 쪽인 거죠. 빅토르 쇼킨 이제 검찰총장이 러시아 쪽이라서 이 부분을 부리스마 쪽하고 이제, 이제 헌터 바이든 쪽하고 조사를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조 바이든이 이제 이천십육 년에 출동을 합니다. 아들 일을 어, 그냥 두고 볼 수 없다. 어, 그리고 우크라이나를 이제 러시아 쪽으로 넘어가게 하는 거에 대해서 그냥 놔둘 수 없다. 해서 우크라이나 방문해서 그 당시 대통령이 페트로 포로센코, 어, 내가 여섯 시간 뒤면은 미국으로 떠나는데 그 전에 검찰총장 해임해라. 내정 간섭이죠. <laughs> 근데 진짜로 이렇게 얘기하고, 음, 이거 아니면은 미국에서 십억 달러, 어, 십억 달러 대출 보증을 중단하겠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크라이나 입장에서는 어떻게 하겠어요? 돈, 돈이 중요하니까, 어, 바로 이제 바이든 말대로 해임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바이든이 이렇게 얘기한 것까지 있어요. 아, 그 쉑 저번에 내가 얘기한 다음에 잘렸더라. 결국 잘렸더라. 이렇게 얘기한 영상까지 공개가 됐어요. 그러니까 어느 정도는 이제 연관성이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제 여러분들도 이해를 하실 겁니다. 근데 이게 어, 문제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이제 당연히 헌터 바이든은 이제 부리스마 수사망에서 빠져나왔겠죠. 그리고 나서 오 년 동안 어, 잘 해먹었다라고 어, 뭐 얘기를 하고 있는데 뭐 자세한 거는 저도 잘 모르겠고요. 요 정도까지만 알려드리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의심할 수 있는 게 어, 저 사건을 민주당에서 갑자기 조 바이든도 그러면은 떳떳하지 않을 수도 있는 건데 드러냈다는 거는 이게 바이든 후보가 우리 지금 한국에 있는 우리가 생각하는 것만큼 지지율이 견고하지 못할 가능성이 있어요. 꾸준하게 대선까지 끌고 가서 지금보다 좀 더 확장하고 할 가능성이 낮게 보는 것도 있지 않겠느냐, 민주당 입장에서는. 어, 이런 시선도 있고, 그리고 이게 문제가 되는 게 바이든 같은 경우는 트럼프는 기업가 이미지고 이렇게 뭐 돈, 돈, 돈 하는 사람이지 깔끔한 이미지가 아니잖아요. 바이든은 나는 트럼프보다 깨끗하다 이렇게 이미지 마케팅을 했는데 아들 이슈가 생기면은 노이즈가 생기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위기감을 느낀 거 아니냐 이런 의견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결과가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어, 바이든한테 들어갈 시선을 지금 트럼프한테 옮긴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러면은 둘 중 하나가 여기서 이제 음, 결론이 나면은 지지율이 현저하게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 이 사건으로 해서 어, 대선이 이제 거의 뭐 끝나다시피 할 가능성도 있지 않겠느냐, 이 정도 얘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여러분도 그냥 참고 정, 참고로 이 정도까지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어, 그냥 기본 스토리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크라이나 이제 친러, 어, 친서방 쪽에서 조 바이든이 친서방 쪽 총괄 정책하고 아들을 에너지 기업에 넣어놨는데 친러 쪽에서 이제 횡령하고 돈 세탁 쪽으로 조사하니까 검, 검찰총장 해임해라 이렇게 된 사건이 팩트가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뭐 현재까지 알려진 팩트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참고 정도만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스토리는 알고 계시면은 어디 가서 이제 대화하기 편하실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다우지수 어, 뭐 이러, 이러한 가운데 트럼프는 또 하나의 무기죠. 미중 무역 협상을 잘 이끌어내면 지지율이 올라갈 가능성이 높죠. 어, 트럼프가 그래도 어, 고전은 했지만 해결은 했구나. 그리고 만약에 스몰 딜이 성사된다고 해도 트럼프가 완고하다 느꼈는데 어, 죄송합니다. 완고하다 느꼈는데 어, 이 트럼프도 융통성 있게 어, 뭐 일을 처리할 수 있구나. 이게 음, 볼턴 때문이었나? 이런 생각도 들 수 있겠죠. 그러니까 여러 가지를 노리고 있는 것 같아요. 트럼프도 지금 머릿속이 복잡할 겁니다. 최근 지지율이 어, 중국만 때리면 올라가던 지지율이 지금은 해, 해소가 너무 안 되니까 어, 다시 이제 꼬꾸라지고 하는 경우가 있다 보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뭐 스몰 딜 얘기도 하고 무역협상 얘기도 하고 하면서 어, 이 주가를 좀 방어해주는 모습, 음, 이 정도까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다우지수는 뭐 양호하다, 이만 육천육백 정도 유지해주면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뭐 아예 가지도 않았죠. 이만 육천칠백 요 사이인데 칠백도 안 건드렸죠. 이십일선 가볍게 지지받고 여기서 저점 매수 나오면서 이틀 연속 올라갔다. 아직 끝난 거 아니에요. <laughs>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여기 이만 칠천이백 이 구간을 돌파해주고 아예 그냥 신고가 달성할 때까지 넘어간다. 이 정도까지 확인되지 않는 이상 이 조정은 끝난 조정은 아니에요. 아직까지 진행 중인 조정입니다. 근데 조정이 양호하게 진행되고 있다라는 정도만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뭐 그 다음 중요한 건 이제 우리나라 증시니까 우리나라도 조정을 받을 때가 됐다라고 말씀드렸고, 어제도 어, 아래쪽으로 일 퍼센트대 정도는 여유가 있고, 만약에 요 육십일 선까지 해도 한 이천이십 포인트 정도니까 이 퍼센트대 삼 퍼센트 전후 정도까지, 삼 퍼센트 약간 안 되는 정도까지는, 그 정도까지는 한번 흔들기 나올 수 있다. 삼 퍼센트 정도 전후까지 흔들기 정도, 어, 이 점 오에서 삼 퍼센트 사이 이 정도까지는 나올 수 있는데 안 나오면 좋죠. 근데 오늘 역시나 오늘도 강하게, 어, 보합권 유지해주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 증시도 지금은 과거랑 다르게 불-, 불과 한 달 전과는 다르게 수급으로 보나, 어? 강도로 보나 아주 좋구나. 한 달 전이었으면은 뭐 트럼프 탄핵 얘기 나오면 여기가 있어야겠죠. 이천 이탈하고 해야겠죠. 한 달 전이었으면. 근데 지금 끄떡도 없잖아요. 굉장히 강해진 거예요. 딱 한 달 전으로만 돌아가 보세요, 여러분. 그, 그 당시 심리가 어땠는지. 제가 볼 때는 그 정도 심리였으면은 이천 포인트 이탈하는 건 일도 아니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은 이천, 이천이 뭐야? 이천백까지 올라가고 제 생각보다 더 많이 올라가고 조정받는 구간이 이천오십 위쪽에서 받고 있죠, 지금. 어, 생각보다 굉장히 강한 증시다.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어제 뭐 육백삼십 정도 이탈한 다음 여기를 계속 이제 추가적으로 계속 내려가는 건 기분이 굉장히 나쁘고, 가급적이면 빠르게 육백삼십 위쪽으로 올라와서 회복해주는 게 좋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추가적으로 밀리지 않은 것만 해도 오늘은 잘한 것 같아요. 어, 코스닥 쪽에 이제, 어, 이슈들이 있고 이제 충격받을 이슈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도면 너무 잘 버티고 있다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심지어 오늘 강세로 마감한 것만 해도 코스닥은 굉장히 기특하다. 어, 흐름이 계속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죠. 어, 이제는 어, 흐름이 바뀐 거를 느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기존에는 어, 머리로는 이해해도 <laughs> 이제 가슴으로 느껴지지 않고 계좌로 느껴지지 않을 수 있는데 이제는 좀 느껴지실 겁니다. 수급 동향 간단히 보고 가면 외국인이 이제 코스피 주식 삼천억을 매수했는데 이거는 시간외로 매수한 거라서 장중에 매수한 게 아니죠. 시간에 뭐 마지막에 막판에 이제 뭐 블록들이 있었는지 뭐 이렇게 해서 어 매수가 있었습니다. 이 부분은 제가 아직 확인을 정확하게 못했으니까 나중에 확인되면 말씀드리던지 아니면 저 정도 어 장중에는 그렇게 뚜렷한 매수가 아니라 장 마감하고 어 이슈가 있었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기관이 매도로 그렇게 잡힌 건데, 예, 은행권이랑 뭐 외국인이랑 뭔가 이제 딜이 있었을 수 있겠죠. 그래서 요 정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연기금이 좀 쉬는 사이에 어, 수급이 오늘은 부재다 말씀드렸죠. 저 아직은 눈치 보기를 좀 하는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외국인과 기관이 좀 오랜만에 보는 수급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를 하고 개인만 매도를 하는 코스닥 시장은 굉장히 오랜만이죠. 어, 근데 금액이 어, 조금 더 컸으면 좋았을 텐데, 개인이 한 천억 정도 매도하고 했으면 좋았을 텐데 금액이 조금 아쉽긴 한데 그래도 어, 이 정도 수급이 나온 게 어딥니까? 얼마 만에 이런 수급이 나온 겁니까? 네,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 선물을 매도하면서 그동안 매수했던 선물 일부 조절, 어, 일부 조절을 하면서 대신 선물만 아래쪽 포지션으로 혹은 위쪽 포지션을 좀 약간 줄이는 정도, 이 구간이 아니고 이것만 있으면은 약간의 우려감이 있는데 어, 선물을 조절했지만 콜옵션 쪽으로 매수가 강력하게 오십사억이나 들어왔다, 외국인 쪽에서. 그러면은 최근에 지수가 올라올 때 제가 이렇게 말씀드려, 어, 콜옵션 매도가 나오면서 위쪽을 좀 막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막아놨던 부분을 좀 얇게, 어, 기존에 이렇게 막아놨다면은 이 부분 한, 한, 한두 꺼풀 벗겨서 뭐 요렇게 좀 얇게 어, 막아놓은 거죠. 기존에 강철판 정도는 빼고 나무로 막은 겁니다. 이 정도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위에 막고 있는 부분을 좀 걷어내고 있다. 그리고 하락 포지션 조금 구축했던 부분은 크게 우려하지 않아도 된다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수급도 나쁘지 않아요. 좋은 수급이라고 하기에는 어려운데 나쁘지 않아요. 일단 조정 구간에서 나쁘지 않은 게 어디예요, 수급이. 그래서 이 정도만 봐도 시장이 강해졌구나라는 거는 이제는 진짜 몸소 느끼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중심이 되는 종목들 보고 갈게요. 삼성전자 어때요? 살 기회, 쇼핑할 기회 안 준다라고 말씀드렸죠. 지금 쇼핑할 기회 안 주죠. 이 정도만 내려와도 쇼핑해야 되는데 안 주죠, 쇼핑할 기회를. 그러면은 만약에 안 내려, 여기까지 내려오지 않을 경우 대비해서 여러분들은 대체할 수 있는 종목들을 준비해 놓으셔야 돼요. 내려오면은 사시, 매수하시면 되죠. 간단하죠. 근데 어, 위쪽에서 매수하기는 좀 부담스럽고, 여기서 매수했다가 갑자기 또 밑에 내려오면은 서운하잖아요. 어, 그러니까 위에서 매수하기는 지금 고점 부근에서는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내려오진 않고, 그러면은 대체할 수 있는 종목, 저희는 대체 종목도 이미 다 분류해놨습니다. 그래서 어, 야금야금 이제 조정 구간에서 들어가려고 어, 계속 이제 그동안도 이제 <laughs> 손 나가려는 거를 계속 이제 주먹 불끈 쥐고 이제 있었는데, 이제 슬슬 어, 천천히 야금야금 담아갈 예정이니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대체 종목 준비하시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다 알고 계시면 돼요. 쇼핑할 기회를 안 주는 삼성전자. SK하이닉스도 이 구간 말씀드리면서 이 정도면은 매수할 만한 가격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씀드렸었죠. 오히려 삼성전자 위쪽에 있으니까 하이닉스를 차라리 매수하는 것도 방법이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예, 대체 종목이 이렇게 될 수 있죠. 삼성전자의 대체 종목으로. 근데 오늘 조금 살짝 올라오니까 이제 또 기분이 그렇게 좋지 않죠. 팔만 삼천 원대까지 가니까. 예, 그래서 어, 뭐 하이닉스가 만약에 조금이라도 밀리면은 이렇게 내려와 주면은 어, 삼성전자의 대체 종목으로 볼 수 있고, 삼성전자 내려오면은 뭐 매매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뭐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 정도만 하세요. 그리고 셀트리온, 얘가 좀 강해져야 되는데 뭐 역시나 여전히 뭐 아래쪽에서 쉬고 있죠. 쉬어가는 흐름이다. 아, 십육만 원만 이탈 안 하면 그래도 괜찮은데, 어, 기왕이면 십팔만 원 넘어가서 계속 말씀드리는데 지금 십팔만 원 아래는 뭐 좋아졌다 이게 아니에요. 셀트리온 십팔만 원 아래는 약세 구간이에요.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계속 아 약하네요 약하네요 이런 말씀을 계속 드리는 거예요. 적어도 십팔만 원 위에서 이렇게 조정을 받으면은 최소한의 것은 해줬으니까 안심을 할 텐데 지금 구간은 안심할 단계는 아닌 것 같아요. 어, 근데 장이 좋아졌고 셀트리온의 앞으로 램시마 에스씨나 트룩시마나 이런 뭐 램시마도 이제 사보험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들어가고 하니까 이런 부분에서 이제 안심은 되는데 주가가 마음에 안 들죠. 그런 이슈가 있으면 이렇게 올라와줘서 이십만 원 두들기고 해야 되는데 안 나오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굉장히 마음에 안 드는 주식이에요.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는. 본인이 해야 될 일을 안 하고 있고 못 하고 있는 거죠. 안 한다기보단 못 하고 있는 거죠. 해야 할 일을. 그러니까 시장에서 좀 약한 종목으로 지금 분류되고 있다라는 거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최근에 어 뭐 돼지열병, 아프리카 돼지열병 관련주들 좀 많이 말씀드리고 했었는데, 어 그 부분이랑 뭐, 음 뭐 경협주라던가 뭐 여러 가지 나오고 있죠. 지금 뭐 오엘이디도 있고 폴, 폴더블도 있고 이제 뭐 여러 가지 이제 순환매가 좀씩 나오고는 있죠. 뭐 일자리도 나오고 뭐 중국 관련해서 소, 중국 소비 관련주들도 이제 뭐 한 차례 이렇게 슥 진입했다 뭐 나가던지 뭐 살짝 이번 기회를 반등 기회를 노릴지 이런 가능성 있는 섹터들이 많이 있으니까 어, 순환, 여러분들이 지금 준비할 거는 계속 말씀드린 주도주를 먼저 잡는 게 제일 중요했고, 어, 주도주 가능성이 있으니까 제가 올해 일월부터 계속 말씀드렸잖아요. 주도주 잡는 게 제일 중요했고, 안 되면은 이거를 대체할 만한 종목들, 주도주 관련 섹터 쪽으로 대체할 만한 종목들을 준비하셔야 되고, 그 외에 어, 테마성이 있더라도 이게 근거가 있는 테마 쪽으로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냥 어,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데 정치 테마 중에서 뭐 누구 동창이래 이런 거 말고요. <laughs> 그런 거 말고 산업이 될 수 있는 쪽 있죠. 어, 지금은 테마지만 추후에 산업이 될 가능성이 있는 그런 쪽으로 보시는 게 제가 볼 때는 유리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요 정도까지면 힌트 굉장히 많이 드린 것 같아요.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되셨다면은 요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 있죠? 따봉 표시 눌러주시고 우측에 구독과 알람 설정, 그리고 댓글로 삼, 숫자 삼 하나 남겨주시면은 이게 잘 봤습니다 라는 뜻이니까 하나씩 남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포트폴리오 진단 신청 이거 이제 며칠 안 남았죠, 진짜로. 어, 구월 말일까지만 받을 거니까 어, 빠르게 신청하시면 됩니다. 본문에 있습니다. 제목 터치하시면은 본문 나오니까 본문에 포트폴리오 진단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성공 투자하세요.